찬송가 109장 고요한 밤 거룩한 밤. 1818년 요셉 모어 신부 작사, 프란츠 그루버 작곡의 찬송을 미국의 존 영이 번역한 곡입니다. 너희가 가서 강보에 싸여 구유에 뉘어 있는 아기를 보리니 이것이 너희에게 표적이니라 하더니. 누가복음 2장 12절 말씀. 전 세계적으로 많이 불리는 이 찬송이 우리나라에 번역된 것은 1895년이고 이후 1931년에 다시 번역되어 지금까지 불리고 있습니다. 오스트리아 짤츠부르크의 요셉 모어 신부는 성탄절 전날 오르간이 고장난 것을 알고 친구이자 오르가니스트인 프란츠 그루버에게 기타에 맞춰 부를 수 있는 곡을 부탁하여 자신이 쓴 시와 함께 성탄절에 부르게 된 것이 이 곡의 유래라고 합니다.